자, 11번. 그림과 같이 ABC에 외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 있고 변의 길이 비가 아닙니다. 요 호의 길이의 비야. 변의 길이의 비랑 이 각은 정비례하지 않는데 이 호의 길이랑은 그대로 비례해. 그래서 각도를 구할 수 있어. 더하면 12분의 3에 180도를 곱하면 여기 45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죠? 여기 45도. 그러면 BC랑 비례하는 여기는 60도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60도. <clears throat> 그러면 CA <clears throat> 여기에 비례하는 거는 75도가 되는 거야. 75도. 자, 그 다음에요. 중3 때 배웠던 거 중에 요런 게 있었어. 이 길이에 대한 원주각의 중심각은 2배가 된다라고 했었어. 그래서 얘를 요렇게 한번 쪼개 볼게요. 요렇게. 자, 그럼 여기 60도면 여기 120도, 여기 120도, 여기 75도면 여기는 150도, 45도면 여기는 90도가 되는 거였어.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더하면 되는 거거든. 그쵸? 그럼 이쪽 넓이는 2분의 1 AB, 이쪽도 2분의 1 AB sin 세타, 2분의 1 AB sin 세타. 아, 근데 2분의 1 AB까지는 공통이니까 sin 150, 90, 120을 더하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36의 절반은 18일 거고 <clears throat> sin 120도는 sin 30도랑 같죠? sin 90도는 1일 거고 sin 120도는 sin 60도랑 같으니까 2분의 루트 3일 거고, 여기서 하나만 남기고 2를 이 안으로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요거는 1 더하기 2, 3, 요건 루트 3. 요게 답이 되는 거지.